안녕하세요, 화이트블루입니다. 오늘은 이거 그 미스트를 만들 건데요. 이건 제가 이미 만들었는데 이게 통이 저도 없어서 이거 원래 스킨 담는 거였, 스킨 이렇게 뿌리는 통이었는데 스킨 다 쓰고 여기다가 미스트를 만들었어요. 근데 만들려고 영상을 찍긴 찍었는데 재료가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는 그냥 이렇게 뭐지? 저는 그냥 이렇게 찍을 거예요. 음, 만드는 법은 제가 설명해 줄 건데 그래도 혹시 못 들었으면은 설명을 봐주시면 되고요. 만드는 방법은 아주 간단, 간단하고요. 알로에 수징젤에, 아지, 알로에 수징젤에 여기 한 요 정도? 삼분의 일 정도만 넣어주세요. 세 칸으로 이렇게 하나, 둘, 세 칸으로 나눈 다음에 일, 삼분의 일 정도만 넣어주시고, 넣어주신 다음에 어, 어, 정수, 뭐지? 정수지인가? 정수갱인가? 뭐였더라? 음, 뭐였지? 아, 정수젤인가? 뭐였지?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알로에 수싱들을 넣어주신 다음에 어, 넣어주시면 되는데 그 이름이 뭐였지? 정수지인가? 아무튼 아, 약국에서 팔아요. 약국에서 천 원, 이천 원 정도에 파는데 이름을 이따가 또 생각나면 말해줄 거고요. 그거를 알로에 수지, 알로에 수징젤은 삼분의 일만큼만 이렇게 넣고 그 정수, 정수젤인가? 아무튼 그거는 어, 제가 원하는 만큼 한 요 정도까지 채우고 싶으면 요 정도 넣고 다 채우고 싶으면 이 정도 넣고 해요. 음, 그래가지고 하면 되는데 또 제가 또 생각이 계속 안 나면은 설명에다가 진짜 이름이 정수 뭐였는지 아무튼 진짜 이름 설명에다가 넣을 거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한번 이거 뿌려볼게요. 보이나? 오, 진짜 진짜 알로에 수징제 냄새가 나고요. 진짜, 오, 진짜 촉촉하고 좋아요. 아, 이게 그 정수인가? 그게 없어요. 막 사, 용돈이 없어서 사기도 좀 그러시면은 그냥 그 뭐지? 물로 하셔도 똑같은 반응이 나긴 나는데 물로 하시는 것보다는 그걸로 약국에서 파는 그거 설명에다 늘 그 정수 그걸로 하는 게 진짜 좋긴 좋아요. 어느새 손톱이 많이 길었어요. 그죠? 촉촉하죠? 그럼 지금까지 화이트블루였습니다. 감사합니다.